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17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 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오늘 출애굽기 17장에는 르비딤 전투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전투였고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길을 방해하는 모든 세력 아말렉과의 싸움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 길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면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고 맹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에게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아말렉이 대적한 일로 하나님이 벌하신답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모조리 죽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사울은 진멸하지 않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지요. 아말렉의 왕 아각은 결국 사무엘이 죽였죠. 그러나 아말렉 사람들이 다 진멸되지는 않아요. 나중에 에스더서를 보면 거기에 하만이 등장을 하는데 그 하만은 아각 사람의 후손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아각은 아말렉의 왕이죠. 그 아말렉의 후손 하만이 권력을 잡고 유다인들에게 복수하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모르드개의 활약으로 아말렉 아각의 후손 하만과 그 종족이 다 멸족을 당하게 됩니다. 성도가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을 방해하는 세력 아말렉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대대로 싸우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싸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싸워야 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모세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모세의 축복이 있어야 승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론과 훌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돕지 않았다면 모세가 온전히 손을 들어서 끝까지 기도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여호수아의 전투가 필요합니다. 직접적으로 아말렉과 싸워야 된다는 말이에요. 전투를 회피하면, 싸우지 않는다면 승리도 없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싸움이기 때문에 승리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이미 이긴 싸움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싸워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